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일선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사만 칠천팔백 원 새로운 오십이 주 신고가 역사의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지난 일주일 동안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주가가 어떻게 올라갑니까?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급등했다 급락했다 급등했다 급락했다. 지금 주가가 어떻게 올라갑니까? 단타들 탈탈탈 털어내면서 절대로 곱게 안 올라가죠. 자, 우리가 이런 구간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지금 자리도 당장은 양봉이지만 당장 내일 또 조정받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리 뭐를 따지고 확실하게 중심을 잡아야 됩니까? 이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 우리는 어디 가서 팔 건지 확실하게 전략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해야, 그래야 우리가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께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가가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 알고 싶으면 뭐부터 따져봐야 되는 게 맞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 불과 한 달 전에 주가 이만 원밖에 안 했어요. 지금 이만 삼천 원짜리가 딱 두 배 올라왔거든요. 왜 주가가 한 달 만에 두 배가 올라왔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그런 생각 드시죠? 기업이 좋으니까요. 네수파립 잘 되고 자큐보 잘 되고 무상증자까지 했으니까. 그죠? 호재가 나와가지고 앞으로 잘 될 거니까 그 기대감을 선반영해가지고 주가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왜 절반이 틀렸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무상증자 얘기요, 자큐보 얘기요, 네수파립 얘기요, 우리 뭐 ir 발표하고 나서 얘기 아닙니까? 구월달 되고 주가 올라가고 나서 나온 재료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 말씀드리냐, 우리 주가는요 이미 팔월달부터 백이십일 선에서 바닥을 잡고 한 달 전부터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큐보, 네수파립, 무상증자 뉴스 나오기 전부터 이미 누군가는 알고서 바닥에서 매집을 다 해놨다는 뜻이죠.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말씀을 설명드릴 거냐, 이 바닥을 잡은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주가를 실질적으로 바닥부터 고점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큰 손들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이 세력들의 다음 계획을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다면은 우리가 이번 구월달 시세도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해봤던 것처럼요. 우리가 지난 사월달에 유월달에 칠월달에 세 번이나 겪어봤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그리고 세력의 목표가, 요거 딱 세 가지만 기억해 두십시오. 여러분들께 우리 지나간 옛날 차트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가 세력이 매집이 들어간 자리입니다. 어떤 자리가 됐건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으면 그 자리에서 잡으세요. 그럼 그 주가 어떻게 됩니까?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파란색 화살표 나올 때까지 주가가 올라갑니다. 근데 이 세력들 아무 자리에서나 주가 올리지 않아요. 어디까지 항상 올려놓습니까? 자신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시세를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 가지 기준만 알고 있으면은요, 바닥에서 싸게 사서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팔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 세력이랑 같이 싸게 헐값에 매집해가지고 고점에서 떨어지기 전에 잘 팔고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떨어지더라도 다시 매집해서 또 수익 볼 수 있어요. 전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앞으로도 우상승할 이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자리도 결국 지난번 팔월 달에 세력이 매집을 해가지고 지금 구월달 사만 원까지 들어 올렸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지금 자리 뭐만 따지면 됩니까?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기준 말씀드렸죠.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주가 언제까지 갑니까? 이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올라갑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미 주가 사만 원까지 다 올라가고 나서 이제 와가지고 뭐 세력이 주가 사만 원 위로 올려놨습니다. 뒤늦게 끼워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칠월달, 팔월달 힘들고 어려운 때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 유튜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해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라갈 자리는 올라간다. 떨어질 자리는 떨어진다. 제가 지난 팔월 달에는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드렸습니다. 이 세력들 그냥 작전 안 하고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정보를 알고서 작전한다 했어요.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 지금 왜 이렇게 태연하게 떨어지는 칼날을 받아주고 있습니까? 다음에 호재가 터져서 이 주가 사만 원을 넘어갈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주가를 사만 원 위로 최소 뭐 팔십 퍼센트 두 배 가까이 들어 올려놓을 후속 호재가 있다는 걸 세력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면서 이 세력들 따라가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왜 이 세력들 따라가야 됩니까? 결국 여러분들 지금 우리 주가가 왜 사만 원 넘어가고 있어요? 아까 앞서 말씀드린 내용 다시 등장합니다. 자큐보 잘 되고 네스파리 잘 되고 무상증자 터지니까 호재 나와가지고 올라갔죠. 근데 전 여러분들께 이미 한 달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 호재 나올 거 이미 누가? 세력들이 알고서 팔월 달에 매집을 다 해놨다고요. 그래서 가만히 들고 있어도 사만 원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사만 원 넘어갈 거를 팔월달 바닥에서 미리 알았습니까? 세력들의 목표가 검은선이 이미 사만 원대를 가리키고 있었으니까요. 지금 세력의 목표가는 얼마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육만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죠? 세력이 중간에 팔지만 않으면 지금 자리에서 육만 원까지 현재 주가 기준으로도 사십 퍼센트 가까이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지금 자리 이거 팔고 나간 자리 맞습니까? 윗꼬리 찍어 눌린다고, 자꾸 음봉 찍어 눌린다고, 거래량 줄어든다고 고점 맞습니까? 아니죠. 바닥에서 매집한 큰 손들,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왜? 얘네들 그냥 작전 안 하죠. 이미 올라갈 거 알고 들어왔어요. 그러면 다음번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어쨌는지 구분이 안 간다, 봐도 모르겠다, 또는 지난번 사월 달에, 유월 달에, 칠월 달에 떨어질 때 제때 정리 못해가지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런 제가 여러분들 우리 다음번 타점 똑같이 여러분들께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핸드폰 문자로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그럼 우리 떨어지기 전에 잘 팔고 나갈 수 있게 그 타점 실시간 문자로 직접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메시지 두 글자 적어서 방아, 문자 한 통씩 넣어두시겠습니까? 저는요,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지난번 칠월달에, 유월달에, 사월달에 했던 것처럼 우리 이번 추석까지 이어질 시월달 시세도 똑같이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실시간 타점 문자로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저 혼자 돈 벌자고 지금 여러분들께 이런 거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다. 정말로 저 혼자 돈 벌 생각이었으면 여러분들께 팔월 달에 이거 주가 이만 사천 원밖에 안 했는데요. 저 자리에서 이거 두 배 간다 그런 얘기 왜 하겠어요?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파시죠. 물론 지금 주가 이미 사만 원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세가 안 끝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오늘 그냥 사만 칠천 원에 잡아도 육만 원은 더 갈 주식입니다. 지금 자리 그래 무슨 자리죠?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는 아닌 거죠. 팔더라도 어디서 팔자고요? 세력이랑 같이 제값은 받고 팝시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습니까? 세력이랑 같이 매집해서 같이 팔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드시면 제가 타점을 보내드려서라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계속 무슨 내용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이어서 무엇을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들을 어떤 방식으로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상세하게 설명드린 다음에요, 우리 중요한 얘기 아직 한 가지 남았죠. 그래서 우리 주가 육만 원을 넘어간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 제가 세력의 목표가가 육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요, 감정적인 목표가예요. 왜? 여러분, 제가 팔월 달에 이거 사만 원 넘어간다 했지 않습니까? 그 사만 원 넘어왔어요. 고점입니까? 아니죠. 왜 아닙니까? 세력이 안 팔았으니까요. 똑같은 역사가 만약에 반복이 된다면 육만 원 넘어갔습니다. 세력이 거기서 팔고 나가면 고점이지만 안 팔면은요, 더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이 주가가 오버슈팅으로 얼마나 더 갈 수 있는지 잠정적인 세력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마저 관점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온코닉테라퓨틱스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앞서서 세 가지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기준입니까? 우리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수익 보기 위한 방법이죠. 자, 지금 제가 떠드는 와중에도 추가적인 수급을 받아주면서 우리 주가가 지금 구 퍼센트 가까이 사만 팔천 원까지 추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요런 자리에서 뭐만 하면 됩니까? 수익 즐기시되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되겠죠. 이미 세력들이 팔월달 내내 칠월달, 팔월달 거의 두 달 동안 떨어지는 거 싹 긁어 먹었습니다. 그래 놓고 지금 바닥 대비 두 배 가까이 주가를 올려놨죠. 하지만 지금 바닥에서 들어간 세력의 물량이 팔고 나간 동향이 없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팔고 나간다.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고요? 파란색 화살표로 표식이 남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아직까지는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았으니 우리가 뭐 지금 더 가서 뭐 브이아이가 걸리건 오늘 뭐 상한가를 찍건 올라가다가 뭐 윗꼬리가 달리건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고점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얘기하는 순간 이제 브이아이 일 차 브이아이 발동이 됐고요. 자, 중요한 건 우리는 이 세력들이 그럼 앞으로 주가를 얼마나 더 끌어올릴 것인가. 감정적으로 육만 원까지는 갈 거라고 시그널이 주고 있습니다. 다만 어떤 변수가 있어요? 육만 원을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 그렇게 넘어가게 됐을 때 최대 얼마까지? 이번 추석 전까지, 예, 이번 주 다음 주 해가지고 얼마까지? 육만 팔천 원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주가 현재 시간 기준 사만 팔천 원인데요. 여기서 이만 원 가까이. 거의 뭐 대략적으로 계산해서 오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시세, 뭐 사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자리에 뭐 하면 됩니까? 들고 계십시오. 다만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육만 팔천 원까지 쉽게 쉽게 올라갈까요? 절대로 안 그러겠죠. 왜? 지나간 역사를 보세요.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흔들흔들 하면서 단타들 싹 털어 먹어가면서 주가 올릴 거니까 우리는 중심 딱 잡고 있어야죠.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목표가 다 왔는지 항상 체크하시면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구분이 안 된다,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체적인 타점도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저한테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은 제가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고 저랑 같이 이번 구월달 시세, 우리 지난 팔월달 고생하신 만큼 꼭 제값 받아갑시다. 수익금 최대한 받을 수 있는 최대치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만 딱 들고 가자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물론 아직 장중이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늦춰서는 안 되겠지만은 일단 당장 현재 기준으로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남은 구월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시세도 여러분들과 함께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함께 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